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7장입니다. 13절 14절입니다. 우리 잘 알아요. 그러니까 한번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이것을 그냥 무턱대고, 죄송합니다. 무턱대고 무지하게 얘기 들으면 아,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로 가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대적 배경을 따져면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라는 거죠. 당시에 로마가, 예수님이 있었을 때는 로마가 평정한 평화의 시대였어요. 그래서 우리도 알듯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지금도 그 돌길이, 그 돌멩이로 만든 길이 지금도 있답니다. 이태리에는 로마에. 그 길로 다 통했던 거예요. 그 당시죠. 그때는 이제 길이라는 것이 지금도 뭐 우리는 좁은 길도 포장된 도로도 있잖아요, 지금. 그러나 그 당시는 없었어요. 아마 힘든 길이죠. 그래서 오늘도 본문에서 협착하다 이렇게 하잖아요. 아주 비좁다는 건데 이게 꾸불꾸불 뭐 이런 낭떠러지. 우리가 뭐 로마 시대의 영화 이런 거, 특별히 예수님 그러한 영화를 보게 되면 산으로 이렇게 다녀요. 이런 것을 이해하며 그런 길을 가야 된다. 그렇게 이해하면 안 됩니다. 자, 먼저 생각해 볼 것이 넓은 문과 넓은 길, 좁은 문과 좁은 길. 좁은 문과 좁은 길, 좁다는 의미로 생각하면 힘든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힘들어요. 넓은 것보다 힘들어요. 근데 넓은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을 다닌다고 그 인생이 힘들지 않고 어렵지 않고 외롭지 않고 복잡 답답하지 않을까요? 넓은 문으로 들어가도요, 넓은 길을 다녀도 힘든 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듯이 여러분과 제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좁고 넓음의 차이를 무엇으로 발견하고 찾아가며 구하고 두드리며 가야 할까? 바로 14절입니다. 생명입니다. 생명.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이 아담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의 코에 후 불어서 생명을 넣으셨어요. 그래서 이 생명이 있게 된 거죠, 흙이. 그런데 아담이 타락을 함으로 죽었죠. 그렇잖아요. 죽었는데 하나님이 살리신 거예요. 생명. 그것을 이제 십자가로 드러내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생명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살아난 거, 회복된 자, 이렇게 살아나죠. 그래서 회복이 안 된 자는 어떻게 돼요? 죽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영생하는 거죠. 이 차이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이 무슨 주일? 종려주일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세 번째 예루살렘에 그리스도의 사역을 마치게 오라갑니다. 그때 수많은 군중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게 됩니다. 작은 나귀 위에 예수님이 타시고 올라갑니다. 그때 호산나를 외쳤던 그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호산나를 외칠 때 그 문은, 그 길은 넓은 문이었을까요? 좁은 문이었을까요? 똑같은 거예요. 믿음으로 다 흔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서의 사역을 하실 때 그분의 능력을 다 봤거든요. 그러니까 다 손뼉을 치는 거죠. 야, 왔다. 이분이 다윗 같은 왕으로 모세와 같은 지도자로 왔다. 우리는 곧 이제 로마 정권에서 해방되고 평화를 얻을 것이다 라고 외친 거죠. 이 문은 넓고 좁은, 좁고 넓은 길, 그런 의미가 똑같습니다. 믿음으로, 생명으로, 그러니까 이분이 그리스도라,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 분이다, 주실 분이다 하고 외친 거죠. 그거는 누가 할 수 있어요? 믿음이 없으면 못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거기는 제사장들은 안 했을 거예요. 특별히 대제사장은 안 흔들었을 거예요. 로마 군들이 했을까? 한 사람도 있었겠지만 거의 안 했을 거예요. 왜요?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잖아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 흔든 자들은 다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넓으냐 좁으냐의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어디서 그것이 밝혀지냐면 그분이 오르시고 나서 성전을 그 이후에 이제 성경에 봐도 이제 수많은 이제 비유와 성경의 이제 내용들이 그 예수 마지막에 하는 일들이 예수님께서 굉장한 일을 하거든요. 성전을 다 막 청결하게 하고 막 열처녀의 비유, 막 무화과나무 비유, 막 별 말씀을 다 하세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 잡히거든요. 그리고 나니까 사람들이 확 죽은 거예요. 이게 뭐야? 심지어 제자들도 다 도망갔어요. 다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러면 도망간 사람, 이게 뭐지? 하고 마음이 떨어진 사람은 넓은 길을 가는 건가요? 넓은 문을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에요. 그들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떨어진 거죠. 내가 믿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믿는 대상이 있는데 내가 믿은 만큼 그 사람에게 마음을 다 줬는데 이 사람이 자기에게 실망을 줘요. 그러면 그 실망을 왜 갖는 거죠? 애초에 믿음이 없었으면 실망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그에 대한 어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실망을 하게 되는 거죠. 애초에 믿음 없으면 그가 무슨 짓을 하든 무엇을 하든 신경 안 써요. 그래서 실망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알듯이 그 종려나무를 흔들었던 이들과 도망을 갔던 이들 중에 구원받은 자들이 과연 몇 명일까? 라고 숫자로 계산하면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그건 하나님 마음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 베드로까지도 하나님이 살리셨고, 그렇잖아요. 자기를 부인하는데 저주까지 한 베드로도 살려요. 그러니까 이게 넓은 문과 좁은 문의 차이, 넓은 길과 좁은 길의 차이는 다른 거 없습니다. 믿음의 거룩함이요, 믿음의 능력이 있는 거지. 넓은 문을 들어가서 넓은 길을 가도 힘들어요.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우리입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아 나는 아니야 이게 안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면, 의인으로 인정하셨다면 나는 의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에 살지만. 그러므로 의인으로 살아가는, 세상에서 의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의인답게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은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법을 따라 그분의 입에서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에 의해 뭐 한다? 순종하며 가는 거죠. 그게 무슨 길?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래서 좁고 비좁고 협착하다는 거예요. 왜요? 믿음으로 걸어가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 자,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삶을 살아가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이 능력으로, 거룩함으로 드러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내가 이것을 선택하거나 이것을 판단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의지와 그분의 마음과 그분의 생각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을 쉽지 않잖아요. 내가 무엇을 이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내가 인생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가정을 이끌고 무엇을 하기 위해서 선택과 판단할 때가 있게 됩니다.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의지로, 이게 정말 하나님의 주시는 선물로, 이게 생명으로 가는 길이고 이게 생명의 문으로 가는 길일까 라는 것은 믿음의 거룩함과 능력 외에는 알 수 없어요. 순종이 아니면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순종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능력인 거예요. 거기에 또한 순종한다는 것은 무엇이 포함된 거냐면 감사가 없으면 순종을 못합니다. 그렇잖아요? 기쁨은 느낄 수 있어요, 모두가. 대부분 기쁨은 쉽진 않아도 느껴요. 근데 감사는 그렇게 쉽지 않아요. 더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감사가 없으면 못 가요. 견디질 못하고 순종이 안 됩니다. 왜 그러지? 왜 그러지라고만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믿음의 능력, 거룩함은 뭘까? 하나님의 거룩함에 의해 내가 거룩함을 가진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내가 거룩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뭐 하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우리 인생으로 왔을 때 우리의 삶으로 이해해 보면 어렵게 생각하면 굉장히 하나님 같은 것을 우리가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를 휘감아 나를 감싸 안아서 내가 거룩하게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부분은 그분을 믿는 건데 그분의 뭘 믿느냐? 그분의 실수하지 않음을 믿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내게 지금 이 길을 허락하시고 이 문으로 들어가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다는 분을 믿는 거죠. 근데 내가 걸어갔어요. 근데 그 길이 너무 어렵고 힘들고 막 그래요. 찬양이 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어둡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하나님이 지으신 빛으로 그 안개가 걷혀지네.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누굴 만나는 거예요? 생명 되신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그 선택과 그 삶을 살아갈 때 거기서 일어나는 무슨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이익은 죄송합니다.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익이 되는 건 수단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은 될 수 있지만 그 목적이 아니에요.
아멘.
그러면 우리의 목적은 뭐예요? 저 멀리 그 끝에 안개가 걷히듯 밝은 빛에 의해서 나타나신 주님이 두 팔 벌려 나를 안기는 그걸 보는 거죠.
아멘.
그게 생명입니다. 그걸 보는 거야. 그 길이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믿음의 능력이 왜 있냐? 내가 이거 선택해서 무엇이 잘 되면 얻었잖아요. 기도해요. 하나님, 나 이거 열심히 하니까 이거 해주실 거죠? 그래서 했어요. 하나님 탁 주셨어요. 물론 자기의 노력도 있겠지만 주셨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것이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게 삶의 이유가 되고 그것이 모든 삶의 믿음의 삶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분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시지. 내가 너 살아가는데 가지고 그거 있어요. 이건데 이거 잘못 이해한 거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다 이렇게 해요. 그 필요는 우리의 원함과 우리의 필요가 아니에요.
아멘.
그분의 필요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김장남이라는 나를 그 목사로 나를 세워 쓰일 때 내가 어떤 놈인지 하나님은 아실 거 아니에요.
아멘.
근데 나를 써요. 내가 가다 보면 엉뚱한 길도 가고 이상한 것도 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필요를 따라 나를 이렇게 바꿔가고 고쳐가면서 가는 거예요.
아멘.
그분의 필요지. 내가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주실 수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 더 믿어야지. 이게 아니고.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러니 내가 너의 인생 가운데서 너는 어차피 너희들은 형벌을 받았어.
아멘.
그렇잖아요. 죽었잖아요. 살려주신 거예요. 이미 이게 미리. 그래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끔 하신 거잖아요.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뭐예요? 나를 바라보고 내게 구하고 내게 찾고 내게 두드리며 살아가라. 내가 너가 구한 모든 것을 이루어 끝까지 갈 것이다.
아멘.
무엇을? 구원을. 약속을 당신께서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뭐예요? 끝까지 견디는 자가 버텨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원의 완성은 우리가 믿음의 순종으로 그 길을 견디며 가는 거예요. 혹 내가 가는 그 길이 좁고 비좁고 꾸불꾸불하여 넘어지기 쉽고 떨어지기 쉬운 길일지라도 하나님은 내게 하나님 되시고 그러니 곧 생명 되시니 그분을 바라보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종려나무를 흔들었던 그들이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자 전에 뭐라고 합니까? 바라바를 살려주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한 사람들이 그 흔든 사람들. 제자들은 안 흔들었어요. 옆에서 탁 같이 갔으니까 얼마나 뿌듯했겠어요. 자기는 이제 예수님이 탁 주인이시고 자기들은 수제자 탁 하니까 옆에서 탁 하니까 기고만장했겠죠. 똑같은 일을 똑같은 거 쓸 거예요. 흔들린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소리는 제자들은 안 했어요. 그러나 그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게 바로 내 삶이 그들의 믿음이 있어서 종려나무를 흔든 것은 그의 목적, 그의 이 살아가는 목적은 내가 편안해지고 내가 무언가 세상에서 이익을 얻어서 내가 그것으로 내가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아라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 길이 넓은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을 찾는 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좁은 길은 찾는 자가 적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하나님이 내리시잖아요. 이것은 뭐 하나님이 생명으로 찾는 자는 적다. 이것은 뭐 구원은 하나님에게 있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한다고 해서 그가 구원받는다? 그런 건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우리 자녀가 구원받기를 원하잖아요. 내가 원한다고 해서 하나님 구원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분이 필요에 의해 그를 구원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하면 예수 믿는 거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아니, 뭔가 좀 오면은 말씀 들으면 좀 기분도 좋고 인생에 도움도 좀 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그건 자기 바람이에요. 세상을 살아갈 때 자기가 살아가는 이유가 될 수 있고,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인생에 도움을 주는 자로 탈바꿈시키는 거예요. 낮은 곳에 오신 분을 낮은 곳에서 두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오르셔서 우편에 앉아 계셔. 마지막에 오실 때까지. 거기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럼 먼 나라예요. 먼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갈 때 생명의 길로 가는 자, 십자가의 길로 가는 자가 되어야 해요.
아멘.
이것은 우리가 <clears throat> 삶에 대한 소망이 되어야 되고 그것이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런데 솔직하게 지금 내가 하는 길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 좁은 길로 가는 것인가 하는 의문과 의심이 들 때가 있잖아요. 삶이 평탄하고 괜찮으면 안 그런 게 생각날 리가 없는데, 내가 가다 보는데 별게 다 나를 힘들게 하고 무언가가 우뚝우뚝 솟아나고 힘든 일이 막 오고 이럴 때 내가 이걸 넓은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가는 거야? 이렇게 헷갈릴 때 있잖아요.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어떤 의미인가요? 자, 이 말씀은 누가 듣는 거죠? 믿음을 가진 자가 듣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믿는 자가 이 말씀을 듣는 건데, 바울이 감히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하라. 자기들은 저 마음을 새롭게 와서 예수를 믿고 있는데 이상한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새롭게 해서 변화를 하고 받으려는 거예요. 아니, 변화해서 나 왔는데, 나 그래서 죄 짓다가 교회 왔는데, 나 그래서 교회에서 예수님에서 죄 씻김 받았는데 뭘 자꾸 뭐 하려는 거예요?
우리는요, 안 돼요, 그게. 그러니까 뭐 말씀드렸지, 전제가 뭐였어요? 제가 왜 그랬다고요? 편안할 때는 괜찮다니까요. 어려울 때는 이 길이 넓은 길인지 좁은 길인지 모른다고요. 그래서 흔들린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늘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라. 근데 전제가 뭐냐면 세대를 본받지 말라. 바울 시대니까 2000년 전이에요. 그 세대가 아니고 지금도 마찬가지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것이 뭐 내게 좋은 결과를 줄 수 있는 것들, 내게 기쁨을 가지고 줄 수 있는 것들, 내게 이익을 줄 수 있는 것들, 그런 모든 것들. 근데 하나님 뭐라 그래요? 본받지 말라는 거죠. 너는 내 사람이다. 내가 거룩하니 너는 거룩해야 하느니라. 그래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은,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예배 전에 왜 마음을 하나님께 정돈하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예배는요, 내가 교회에서 형식적으로 앉아서 참여했다고 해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찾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해서 뭐 해야 돼요? 내 마음이 진리 안에서 신령함으로 내가 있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마음이 정돈된 상태에서 예배를 드려요.
아멘.
아유, 우리 교회 뭐 몇 명 안 되니 내가 빠지면 뭐 이 빠진 듯이, 아유 내가 또 우리 교회 재정도 쉽지 않으니 내가 헌금을 안 하면 그러니 그런 거 아니라고요. 그런 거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런 거 전혀 바라지 않아요. 뭐라고 그래요? 내 이름으로 두세 명이 모인 것도 내가 함께합니다.
아멘.
딴짓하면 안 돼요. 아, 예배 드릴 때 졸지 말고 그런 거 말하는 게 아니고요. 진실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주 예배를 드리는 그 이유가 거기 있어요. 매일 드려야 하시는 것도 아니겠지만요. 근데 이제 매주라도 드려서 마음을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 오늘 예배 시작합니다. 이 마음이 아멘 믿습니다로 시작합니다.
아멘.
말씀을 들으면 그 마음이 확인되어지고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러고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야 뭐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이게 넓은 길인지 좁은 길인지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또 여기서 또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 아, 나 오늘 은혜 받았어. 문을 박차고 나오면 집에 가면 똑같아요. 그놈이 그놈이고 저놈이 저놈이고 그 사람 만나도 그 사람이 그대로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요, 너무 슬프면 기도도 안 돼요. 그냥 울고만 그걸 이제 탄식이라고 하죠. 성경에 말씀하셔요. 우리의 탄식, 알 수 없는 탄식을 우리 안에 성령께서 친히 그분께 간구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상황이 어떨지 예배를 진실하고 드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내 가는 그 길이 단단하고 튼튼한 길로 하나님이 인도한다는 거죠. 그 길은 좁고 힘들어도 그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길에서 지금은 안개가 끼어서 앞에 컴컴한 그런 길일지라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니 그분이 지으신 것으로 그 빛으로 그것을 걷어내고 그 어둠이 밝혀지는 밝은 빛에 의해 마지막에 주님이 생명 되신 주님이 두 팔을 벌려 나를 안아주실 것이라는 것에 대한 거룩한 믿음을 가지고 그 능력으로 오늘도 무엇으로 순종함으로 그럴지라도 달려가는 우리가 될 수 있다.
아멘.
그렇게 되어야 한다.
아멘.
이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 좁은 길로 가는 겁니다.
아멘.
시각적으로, 공간적으로 우리가 넓은 좁은 것을 다 알아요. 다 구분하고 다 할 수 있어요. 분별하는 것은 그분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옳고 바른 문과 길로 용기 있고 힘있고 당당하게 걸어나갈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오늘도 주시옵소서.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차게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를 오늘도 찾아오시는, 만나주시는, 함께 걸어가 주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